여러분, 밥 먹고 나서, 아니, 항상 회사에서 잠 오는 순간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업무 중에 잠이 올 때 어떻게 극복하시나요? 보통은 커피 혹은 에너지 음료를 마시거나 잠시 바람을 쐬러 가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잠을 쫓곤 하죠. 그런데 어떤 방법을 써도 졸릴 때가 있죠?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회사에서 잠이 올 때 효과적으로 깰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커피나 에너지 음료를 먹을 때 잠을 깨는 원리는 카페인이 중추신경을 일시적으로 흥분시켜서 의도적으로 각성 효과를 일으키고 수면과 피로를 느끼게 하는 아데노신이란 물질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카페인이 중추신경을 자극시켜도 비슷한 자극이 반복되면 무뎌지기 마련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커피를 아무리 마셔도 우린 졸린 거고요. 이런 우리를 위해 카페인과 잠을 같이 병행하는 일명 커피냅을 추천드립니다. 준비물은 카페인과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일단 커피나 카페인 음료를 1분 안에 빠르게 마신 후 20분간 짧게 잠을 자는 겁니다. 그러면 카페인의 효력이 더욱 효과적으로 작용해 피로를 더 많이 해소해줍니다. 커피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커피나 음료를 가능한 빨리 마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0분 이상 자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20분 이상 자면 깊은 수면으로 넘어가 잠에서 깨기도 힘들고 깬 후에는 비몽사몽한 수면 각성 상태가 이어질 수도 있어 자기 전에는 알람을 꼭 맞추시는 것이 좋습니다. 잠이 안 오면 어떡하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완전히 잠들지 않고 반쯤 잠들더라도 효과를 봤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럼 커피냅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카페인의 각성 효과는 섭취 후 약 20분 후부터 나타나는데요. 잠을 통해서 아데노신 수치를 낮추고 20분간 잠을 자고 일어나면 카페인이 아데노신 수용체와 결합을 하게 되면서 보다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 효과적이라고 남용은 안 됩니다. 주기적으로 커피냅을 하면 근본적인 수면 부족 문제가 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언제든 사용할 수 있는 저만의 잠 깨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운전하다 잠 올 때 돈을 들고 운전하라 라는 말이 유행했었잖아요. 이걸 회사 업무에 적용하는 방법을 생각해봤습니다. 일단 수신자를 대표님으로 하고 하고 싶었던 말을 마구마구 적어줍니다. 그리고 2분 뒤 예약 발송을 걸어주세요. 이제는 예약 발송 취소를 위해 어떻게든 깨어있을 수밖에 없겠죠? 이 짓을 무한 반복하는 겁니다. 예약 발송을 걸었다가 풀었다가. 밥줄이 걸려있으니 아마 편히 잠들 순 없을 거예요. 자, 오늘은 회사에서 잠이 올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아봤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것보다 더 좋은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빠이빠이.